이 욕실 가기 전에 이것도 보세요. 또 수납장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 욕실도 너무 잘 해놨어요.
네. 오.
들어가 있고 주방, 거실 다 포세린 타일입니다.
아.
이게 장인 것 같은데 식기세척기가 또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깔맞춤을 해놨네요.
그리고 층고가 확실히 이 미터 육십이라 시원시원해요.
아우, 시원하다.
이렇게 워시타워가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죠?
음, 깔끔하게 안쪽으로 딱 매립시켜놨네요.
네. 자, 여기 현장 일단 분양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분양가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티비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있는 한개동 십이 층 서른세 세대의 아파텔입니다. 자, 오늘 현장은요, 제일 중요한 점은 간석 오거리역 도보 이 분 거리로 상당히 가깝고 초역세권입니다. 그런데 분양가가 잘 나왔고요. 앞에서 보셨다시피 인테리어 깔끔하고 세련되지 않았나요? 자, 주차장은 일 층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돼 있고요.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까지 지하 주차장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자, 실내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집 보러 가시죠. 자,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은 일단 인테리어가 너무 깔끔합니다.
아, 그렇죠.
네, 그쵸.
여기는 심플하죠, 항상.
아주 퓨어하죠.
그렇죠.
네. 신발장이 이쪽에 넓은 키 큰 장으로 두 칸 있고요.
네.
이쪽도 보셨죠?
어, 여기까지.
네, 넓은 키 큰 장으로 두 칸씩 되어 있습니다. 총 네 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키 큰 장으로.
음. 신발장이 여기가 이 반대편 집보다 신발장이 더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네.
그리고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너무 깔끔합니다.
그렇죠.
일가소동 스위치는 여기 앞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인테리어에 맞게끔 이 화이트 프레임도 깔끔합니다.
깔맞춤.
네, 들어오면은 여기가 작은 방이고요.
네. 네.
여기가 욕실인데 이 욕실 가기 전에 이것도 보세요.
네.
또 수납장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야, 수납은 되게 많이 되어 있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깊어가지고 여기 안쪽에 콘센트도 있죠.
네. 음.
여기다가 그 무선 청소기 두면 딱 좋을 것 같죠.
어우, 나, 나 이거 투게더인 줄 알았네. <laughs> 물티슈가 들어있네.
아, 아 그래요?
투게더인 줄 알고. <laughs> 아이스크림이 저기 왜 있나.
요새 다이어트 하신다고 먹을 것만 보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 배고파 죽겠네.
배고파요?
<laughs> 그렇죠.
그래도 일은 똑바로 하셔야죠. 네. 여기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삼 번 방, 제일 작은 방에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 가로폭이 이 미터 오십, 여기 세로가 이 미터 육십입니다.
네. 오십에 육십.
네. 그리고 여기가 너무 또 다 하얗면 심심할 수 있는데 이렇게 투톤으로 해놔가지고 괜찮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위에 천장 보여주시면은 메인 등이 아니고 이렇게 세 구짜리로 해가지고 약간 간접식으로 들어와 있어요.
네네. 그렇죠. 여기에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
네. 네, 그래서 좀 더 인테리어적으로 세련돼 있죠.
요, 그리고 여기가 층고가 되게 높네.
<laughs> 여기 층고가 이 미터 육십이에요.
네.
네. 그거는 일단 거실 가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음. 네네네.
네. 자, 이렇게 작은 방, 삼 번 방 보여드렸고요.
여기 욕실을 갈 건데 요거 설명드렸죠? 요 정도로 되게 깊습니다.
네. 어우, 그만큼 많이 깊네요, 진짜.
네, 네, 깊습니다. 요렇게 들어오면은 아, 욕실도 너무 잘 해놨어요.
네.
일단 이 엘이디 들어가 있고 이 수전, 그죠?
오. 어, 그리고 건식, 건식 세면대 같은 느낌이다.
여기 단차가 있어가지고 여기를 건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수납장도 돼 있는 이런 판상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폼 클렌징 올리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어,
네. 그리고 장도 깔끔하게 돼 있고 변기 돼 있고 안쪽으로는 조적으로 또 쌓여가지고 여기다가 샴푸, 린스, 뭐 컨디셔너, 네, 이런 거 올리기에 좋죠.
네. 음, 그렇죠. 확실히 매립이 돼 있으니까는 좀 더 깔끔하네요.
네, 그렇죠. 여기는 전체적으로 바닥도 똑같이 포세린 타일, 벽면도 포세린 타일.
어우, 깔끔해.
너무 깔끔합니다.
깔끔해.
이런 인테리어 욕실 요즘 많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이런 깔끔한 욕실이 확실히 좋긴 해.
네, 그렇죠.
네네.
잘 해놨습니다, 확실히.
그렇죠.
자, 이렇게 나오면은 저희 다 이 주방, 거실 다 포세린 타일입니다.
어,
느낌 너무 좋아요.
여기가 바닥이 확실히 주방하고 일체감 있게 깔끔하게 돼 있어.
네. 네. 진짜 이런 인테리어 스타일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는 좀 젊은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긴 하더라고요, 이 인테리어.
맞아요. 냉장고 자리가 두 대.
음, 이쪽에.
네, 냉장고 자리 두 대 위에 장도 높게 되어 있죠.
음, 맞네요.
네. 층고가 이 미터 육십이다 보니까 장 높이 확실히 높습니다.
일반적인 장보다 조금 더 큰 거, 요만큼 더 큰 거.
네. 맞아요.
원래는 요만한 게 많은데, 요렇게 키워놓은 걸로.
한 삼분의 일 정도 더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이 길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이 안쪽에 이렇게 수전이라든지 보일러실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 이쪽에가 다용도실이구나.
네, 보일러실 깊이는 요 정도?
네. 음.
네, 살짝 뭐라도 하나 둘 수는 있을 정도의 크기는 되고 창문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어, 아, 환기창이 생각보다 많이 크네.
네, 맞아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리고 네, 이쪽으로 갈게요. 네. 그리고 이쪽 벽면으로 수납장 무진장 많습니다.
네. 수납장이 이쪽으로 와갖고 무수히 많아요.
네, 여기도 다 수납장이고 아래는 수납장이 아니고 파놔가지고 식사하실 때 의자 두고 먹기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양쪽을 다 파놔가지고 이게 사이즈가 거의 육 인용 테이블 정도는 돼 보이거든요.
맞아요.
이 사이즈가, 길이가
음, 이 길이가 삼 미터 칠십입니다.
삼 미터 칠십에 절반은 지금 식탁용입니다.
네. 요 정도, 아, 그냥 반반은 상판으로 쓰시고 반은 식탁으로 쓰시고 그래야지 조금 효율적일 것 같아요.
네. 그러시면 되죠. 네.
이게 광-, 삼성 광파오븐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장인 것 같은데 식기세척기가 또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깔맞춤을 해놨네요.
그렇죠.
네.
삼성 걸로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하츠, 인덕션, 하이라이트 이렇게 하이브리드형으로 들어가고 당연히 후드겠죠.
음. 네.
그리고 주방 환기창도 커요.
그렇죠.
이 정도면은.
주방 환기창이 여기 있고 거실까지 있어서 맞통풍.
네. 네. 맞통풍 구조죠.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 거실 너무 화이트하고 깔끔하고 어, 너무 좋아요. 이런 거 많이 선호들 하시잖아요.
그러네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층고가 확실히 이 미터 육십이라 시원시원해요.
아우, 시원하다.
네.
그러네요.
근데 층고는 원래 그 분양가에 포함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층고요?
네, 층고 높다고 막 더 받고 막 그런 건 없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 분양가에 층고까지 가져갈 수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층고 확실히 이 미터 육십이라 너무 개방감 좋고, 그리고 앞으로 튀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네. 막힘이 없어.
방향은, 방향은 딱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네, 딱 정남향이고요. 해가 좀 넘어갔는데 이제 한 열두 시 정도 정오 되면은 다 햇빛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하철역이 걸어서 이 분 거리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네.
여기 폭 한번 재봐야겠죠?
여기 한 삼 미터 팔십에서 사 미터 약간 안 나오겠네.
삼 미터 구십오. 사 미터예요, 사 미터.
아, 사 미터 약간 안 나오네.
사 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여유롭게 가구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위에 라인 등도 다 보이나요?
여기 라인 등이 이렇게 해갖고 저 주방까지 이렇게 일자로 이어져 있는.
네. 주방까지. 네. 네, 그리고 커튼 박스에 또 여기 간접 조명.
그렇죠.
네. 요것도 따로 시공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그렇죠.
네, 어려운 건 아닌데 그래도 돼 있는 게 좋습니다.
애초부터 돼 있는 게 좋지.
네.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 이 번 방부터 볼까요?
네. 이 번 방부터 네.
네, 이 번 방부터. 이 번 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음, 위아래로 해갖고 깔끔하게.
네. 벽이랑 매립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방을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렇죠. 튀어나온 게 없으니까는, 어,
그렇죠. 보통 튀어나오면은 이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이 많이 죽잖아요.
그렇죠. 못 쓰는 공간이 생기죠.
네. 근데 빌트인 돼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이 미터 오십에 이 미터 구십입니다. 네.
오, 오십에 구십.
네.
오, 사이즈가 기네요, 이거는.
그렇죠. 여기다가 침대 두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맞아요.
침대 두고 여기 책상, 그리고 인터넷 콘센트 있으니까 컴퓨터 연결하고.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방마다 다 온도 조절 다 가능합니다.
온도 조절 센서 있고.
네, 온도 조절 센서 다 있고요.
네.
여기는 베란다가 있는데 요렇게 워시타워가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죠?
음, 깔끔하게 안쪽으로 딱 매립시켜놨네.
네. 요 자리, 세탁기를 위한 자리를 딱 진짜 만든 것처럼 네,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요 수전, 여기 세탁기 뒤에 수전이 있을 테지만 따로 또 온수랑 냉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물 쓰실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깔끔하게 좀 쓸 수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샤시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환기.
환기 샤시는 무진장 큰 거를 해놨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또 남향 쪽이라서 곰팡이 쓸 일이 없겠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만, 여기도 살짝 허리까지 오는 선만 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어떻게 허리 선반을 뭘 그렇게 좋아해.
여기는 그래도 지나다니기 좀 불편하겠죠, 두면은.
그렇죠. 불편하지.
네. 자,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안방도 아까 투톤 컬러처럼 돼 있는데 여기는 더 묵직하게 해놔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시킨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맞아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여기 길이가 삼 미터 칠십, 그리고 폭이 삼 미터 삼십오.
오. 어, 삼십오에 칠십.
네, 네.
오, 사이즈가 크네요.
네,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습니다. 삼성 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와, 창이 크니까는 시원시원하네.
맞아요. 이쪽이 서향이거든요.
네.
지금 해가 조금 이쪽으로 넘어가서 해가 좀 더 잘 들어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커튼 박스에 간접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
네.
여기는 다 문짝이 예림도예요. 네.
예를
자, 여기 안방 욕실은요, 이 테라조 무늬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알록달록.
음, 네.
네.
아까 메인 욕실은 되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여기는 되게 예쁜 느낌.
맞습니다.
네, 장도 똑같은 거 들어가 있고, 선반도 있고, 거울, 세면대, 변기까지 다 들어가 있죠.
네. 어. 그리고 안쪽에 저기 샤워기가 저쪽 안쪽에 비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음, 그래서 샤워할 수 있고, 네, 환풍기 설치돼 있고, 이렇게 세 구짜리 조명 돼 있어가지고 간접적으로 느낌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세 구짜리 그 조명을 많이 쓰셨네.
그렇죠. 여기 근데 안방은 여기 세 구잖아요.
네, 여기 한 구 있네요.
하나 더 있어요. 네.
여기 한 구 있네요, 여기.
아무래도 크기가 있다 보니까 하나 정도는 더 줘야죠.
네.
그죠?
그러게.
네. 자, 여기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입니다.
어,
간석 오거리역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
이 분 거리 가깝긴 하네요.
네. 네. 여기가 한 백오십 미터인가 그랬거든요. 백이십인가?
네.
백오십 미터 정도 돼요.
백, 백오십이면은 이 분도 안 걸리죠.
네. 그쵸.
네.
자, 여기 현장 일단 분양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분양가는 삼억 초반입니다.
오, 삼억 초반.
네. 간석 오거리역 초역세권에 삼억 초반.
네. 아, 진짜요?
네, 쉽지 않습니다. 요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렇죠.
생각보다 가격 내리니까 분양이 빨리 되고 있으니까 빨리 문의 주시고 그나마 있는 호수 거기서 좋은 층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또 입주금을 잘 맞추잖아요.
네. 어, 입주금 후순위 대출까지 이용하시면은 무입주금도 가능하니까 그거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요즘에 무입주라도 금리가 저렴하게 내려와서 부담이 많이 적어지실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그 최고점 금리 찍었을 때보다 많이 내려왔죠.
아, 많이 내려왔죠.
네, 많이 내려왔습니다.
네.
네. 그렇게 분양가 실입주금 형성되어 있고, 더 자세한 뭐 스펙 같은 거라든지 문의사항 있으면은 저희 매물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티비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